여러분 안녕하세요. 욱티비. 자, 오늘은 십삼 일차입니다. 자, 어, 오늘, 아, 월요일이라서 그러진 않은 것 같지만 어쨌든, 어, 오늘, 예, 조금 힘들었습니다. 끄덕끄덕 조금 힘든 날이었어요. 네. 아마 월요일이라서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기는 해요. 어, 오늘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겪기도 했고 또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보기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느낀 거는, 음, 이런 부분을 좀 더 느꼈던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이 이제, 어, 차별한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어, 분별이랑 차별은 분명하게 다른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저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분별력을 기르세요 라는 부분입니다. 어, 다른 것보다, 어, 이 한 끗 차이예요. 진짜 단어 한 끗 차이인 것처럼 한 끗 차이인데 분명한 건 내가 분별을 할 줄 안다면 그건 차별이 아닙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치관에서 분별력을 좀 더 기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렇다고, 어, 여러분들이 이 욱티비 구독을, 어, 분별하시면 안 돼요. 이건 구독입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아시겠죠? 오케이, 바이바이.